SNS로 만나는 직거래 장터 Fam-Tour. <laughs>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딸, 고향의 딸, 개그계 유기농 36, 36, 36 일자 몸매 뚱땡이 남영이가요. 그동안 먹거리 때문에 늘 고민이 많으시고 걱정이 많으시는 소비자분들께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와 함께 따라오시면요, 낱낱이 구석구석 다 파헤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지금부터 모시겠습니다. 어서오세요. 부장님! <laughs> 아유, 훌륭하십니다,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세계 내놔도 손색이 없는 정말 으뜸 신토불이 우리 제품요. 꾸러미를 검색하셔서 만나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저 바로 삼겹살 싸먹는 그 상추 맞잖아요.
예, 맞.
그죠? 어이구, 세상에. 향이 아주 끝내줍니다. 예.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쌉싸름하니요. 야, 요 입맛 싹 돌게 하는 맛이 있어요. 향은 달콤한데, 이거 입에다 막상 넣으니까요. 야, 이거 제대로 입맛 돌리는데, 이거. 야, 작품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쵸? 아니, 박스 안에 꽃을 담아놓으신 것 같아요. 아주 향기롭습니다. 야, 이쁜데요? 잘 키우셨어요. 자, 정말 잘생긴 최고급 우리 상추들을 데리고 오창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의 속사정은 어떤지 거기서 또 낱낱이 밝혀주시는 거죠? 네, 그럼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조심히.
네, 오창으로 출발합니다. <laughs> 자, 신나게 달려왔습니다. 왜냐면 말이죠, 이 건강한 아이들이 중간에 햇빛이라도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습니다. 아직 푸릇하죠? 자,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휴, 뭐가 뭐 한참 바쁘신 것 같은데요? 오, 바빠요, 바빠요. 와, 물건 들어. 어쩌. 어우, 아니, 세상에. 밖에는 한낮인데, 한여름인데, 어우, 안에 으슬으슬해 추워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왜 이렇게 추워요?
아, 여기 저기 농산물 보관 때문에 좀 시원하게 하고 있어요.
예. 어우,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예.
저희 꾸러미 회원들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인터넷 보시면은 거기에서 인터넷 보시고 거기에서 신청을 하시기도 하시고 이렇게 아는 분들 이렇게 소개로 이렇게 예, 드셔보시 좋으니까 예, 소개로 많이들 하세요.
네네네. 네. 아이고, 드셔보시고 이제 좋으니까 소개로.
꾸러미는 산지에서 바로 받아서 저희 포장을 해서 나가기 때문에 첫째 신선하고 믿을 수 있는 그런 제품들만 골라서 나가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다 이제 선별을 해서 내보내기 때문에 믿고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 근데 다른 분들은 다 요 유기농 우리 저 흙살림 꾸러미 제품들을 담으시는데 그거 뭐예요 그거는요?
저희 편지거든요.
편지요?
네.
아이고, 러브레터를 또 보내시는 거예요, 소비자분들께? 예, 어떤 내용이에요?
저희 인증사항하고요.
네.
저희 품목.
아, 야, 기가 막힌데 아주 그냥 마무리까지 깔끔합니다. 요런 메뉴는 어떻게 정해지는 건가요?
저희가 매주 그 친환경 농산물로 이게 조금씩 변화 있게 보내드려요.
네.
근데 이번 주는 연근하고 조청하고 해서 이게 연근조림 해 드시라고.
예. 아이고. 아, 연근조림으로요? 아이고, 연근도 너무 잘 나왔다. 딱 좋은데요? 아. 이야, 지켜보니까 기가 막힙니다. 너무너무 쾌적한 환경에서 숙달된 우리 달인 선생님들이 아주 그냥 기계처럼 착착착착 해가지고 이 많은 물건이 순식간에 세팅이 됐어요. 아, 이건 뭐 남편이 주시는 꽃다발보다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네, 아우, 훌륭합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이제 차가 도착한 것 같아요, 바깥쪽에. 자, 바로 실어서 소비자분들께 신선한 상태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예.
네. <laughs>
꾸러미를 이용해 주시는 거는 농업을 살리고 또 흙을 살리고 또 바로 여러분들의 가족과 본인의 건강을 챙기는 길입니다. 본인을 위해서 먹는 이러한 선택이 다 농업과 흙을 살리고 환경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는 앞으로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